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현관문도어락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웰콤 스마트 도어락입니다. 저렴이 현관문도어락으로 설치할 줄 아는 분들께 좋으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고 이만 원 추가 시 설치 가능합니다. 사 위는 웰콤 보조키형 스마트 도어락입니다. 가성비 우수한 현관문도어락으로 아파트용으로 좋고 디자인 깔끔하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. 삼 위는 웰콤 지문인식 도어락입니다. 가성비 지문인식 도어락으로 이 가격에 지문인식 가능하고 디자인 고급스러우며 이만 원에 설치 일 회 가능합니다. 이 위는 웰콤 솔리티 얼굴인식 도어락입니다. 완성도 높은 현관문 도어락으로 push-pull 방식으로 여닫기 편하고 얼굴인식 기능 지원하며 디자인 고급스럽습니다. 일 위는 삼성 와이파이 도어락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현관문 도어락으로 스마트폰으로 제어 가능하고 에이에스 잘 되어 있으며 디자인 고급스럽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